안녕하십니까, 제인킴입니다. 오늘은 도 아니야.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카메라 이야기, 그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라이카, 그 중에서도 필름 카메라인 라이카 M-A에 대한 이야기와 필름 사진이라는 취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필름 찍는 사람이 정말 아무도 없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필름 사진이라는 이유만으로도 결과물에서 남들과는 확 다른 분위기가 나는 그런 일종의 유니크함이 있기도 하고요. 유저 수가 줄었다 뿐이지 필름 카메라가 주는 정말 필름 카메라에서만 느낄 수 있는 매력들은 여전하기 때문에 라이카 M-A 모델을 선택한 이유와 이 모델에 대한 리뷰도 리뷰지만 오랜만에 저희 제인킴 채널 클래식 스타일로 필름 사진의 매력은 무엇인지부터 시작해서 제가 찍은 사진들도 좀 보여드리고 라이카 M-A를 선택한 이유와 간단한 리뷰까지 해볼 예정이기 때문에요. 필름 사진에 입문을 해볼까 고민 중이신 분들이거나 라이카의 필름 카메라가 궁금한 분들, 혹은 그냥 새로운 취미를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아주 재밌게 보실 것 같은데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들 시간을 좀 아껴드리고자 오늘은 특별히 단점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이미 이 단점들을 다 무마하고도 남을 만큼의 재미와 매력을 느끼고 있긴 한데요. 2025년 현대인의 관점에서는 절대 무시 못할 크나큰 단점들이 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시고 난 이거는 죽어도 안 되겠다 싶으시면 바로 뒤로 가기를 누르셔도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이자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단점은요, 귀찮습니다. 필름을 끼우고 한 장 한 장 셔터를 막 winding하면서 사진을 찍고 다 찍으면 다시 롤백 해가지고 필름 꺼내고 이런 과정은 정말 100번 양보해서 감성이다, 재미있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과정만 있는 것이 아니라요. 사진을 찍으려면 필름을 고르고 구매를 해야 되죠. 그리고 사진을 다 찍으면 현상소에 보내서 현상도 해야 되고 셀프 현상을 하더라도 뭐 귀찮은 과정이면 말할 것도 없고요. 심지어는 사진 역시 내가 모든 과정을 이렇게 보면서 확인하고 찍는 디지털 카메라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긴 과정을 거쳐서 현상과 스캔까지 했음에도 내가 원하는 느낌이 안 나왔을 때는 상당한 후반 작업까지 거쳐야 비로소 원하는 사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그냥 귀찮은 과정이고, 두 번째 단점은 돈이 좀 듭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필름, 이 필름들을 좀 지속적으로 구매를 해야 되는데 요즘 필름 값이 상당해요. 36장 한 롤이 10,000원 중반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필름 값도 무시 못할 정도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사진을 찍고 나면 현상 및 스캔을 해야 PC라든지 모바일로 사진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이 비용 역시 꽤나 들어갑니다. 일단 기본 35mm 필름 한 롤, 현상이 한 3,000원, 4,000원 그 사이고요. 저는 엡손의 V850이라는 스캐너를 구매해서 자가 스캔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딱 이 정도의 추가 비용이 들긴 하지만 스캔까지 맡겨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일 텐데, 이렇게 되면 현상소로 보내고 다시 받는 배송비까지 다 해서 한 롤에 최소 10,000원 정도는 추가로 들 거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 저도 뭐 핫셀블라드나 라이카 디지털 카메라, 그냥 뭐 휴대폰 카메라를 활용하다가 어쩌다가 국내 국외 여행을 갈 때 필름 한두 롤 정도를 찍는 저 같은 이 라이트한 유저일지라도요, 요즘은 찍을 때마다 한 4, 5만 원씩은 좋게 깨지는 이 비용적인 측면에서 무시 못할 절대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모든 취미가 그렇듯 시간도 소요되고 몸도 귀찮고 돈도 드는데 그럼에도 하게 되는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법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필름 사진을 찍는 것에도 그냥 디지털 사진을 찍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정리하자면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과정, 사진, 그리고 경험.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로 나눠서 각각에 대한 제 소감을 좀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 필름 카메라를 정말 많이 써보신, 어떻게 보면 제 좀 윗세대죠. 30대 한 후반부터 40대 혹은 그 이상의 분들이라면 필름 사진의 그 향수를 다시 느낄 수 있다 라고만 말씀드리면 모든 게 설명되고 그걸로 끝이겠지만, 요즘은 10대, 20대는 물론이고요. 제 또래인 30대 초중반 세대만 하더라도 필름 카메라 자체를 써보지 않은 경우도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설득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과정인데, 필름 사진을 찍는 과정에서 오는 매력을 한 단어로 말씀드리면요, 아날로그입니다. 이 단어에 정말 많은 것들이 내포되어 있어요. 아날로그 하기 때문에 당연히 직접 물리적으로 필름을 넣어야지만 사진을 찍을 수 있고요. 한 장 한 장을 찍을 때마다 winding, 필름을 다음 장으로 감아줘야 되고요. 아날로그 하기 때문에 찍은 사진을 확인할 수도 없고 LCD 화면에 출력된 장면을 보면서 사진을 딱 찍는 것이 아니라 이 뷰파인더로 내가 직접 찍을 장면을 보면서 찍어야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찍기 전에 어떤 뭐 사진의 톤을 내 맘대로 조정할 수도 없고요. 엄청난 해상도의 사진을 연사로 막 따다다닥 찍을 수도 없습니다. 뭐야, 뭐 단점 파트 끝난 거 아니었어? 이게 어째서 매력이야 하실 수도 있지만, 이러한 불편함이 사진을 찍는 과정을 정말 매력적으로 바꿔놓습니다. 요즘 AI다 뭐다 하면서 막 모든 게 자동화되는 지금 시대에서 필름 카메라를 조작할 때만큼은 반대로 모든 거를 수동으로 내 손끝으로 직접 동작한다는 그런 매력과 감성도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불편함과 제약으로 인해서 디지털 카메라였다면 그냥 뭐 툭툭 찍고 말았을 그런 순간에도 필름이기 때문에 한 장 한 장 좀 소중히 알맞은 순간을 포착하기 위해서 더 기다리게 되기도 하고요. 뭐 조리개나 노출값 같은 것도 한 번 더 확인하면서 신중하게 찍게 되기도 하는데, 이러한 과정이 곧 찰나를 포착하는 사진이라는 취미를 하면서도요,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좀 잊고 지내던 사진 찍는 과정의 온전한 재미를 상기시켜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필름으로 사진을 좀 시작하실 분들보다 사진 취미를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 중에서 조금 조금씩 권태를 느끼시는 분들이 더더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아무튼 매력 두 번째는 결과물입니다. 사진 이야기를 하면서 당연히 결과물 이야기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는데, 필름 사진의 결과물은 그냥 말해 뭐해입니다. 디지털 카메라의 프리셋이나 각종 뭐 사진 보정 프로그램 혹은 뭐 휴대폰 카메라의 레트로 어플들, 이런 것들이 따라할 수 없는 필름 사진만의 느낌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후지필름에서 필름 시뮬레이션이라고요. 본인들의 이 필름 컬러 기술, 그 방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디지털 카메라에서도 필름 사진과 같은 결과물을 담아주는 각종 프리셋들이 있는데, 이것도 매력은 분명 있지만 후지필름 디지털 카메라에 본인들이 본인들의 필름을 가져다가 프리셋으로 만들어 놓은 그 프리셋이라 할지라도 진짜 이 후지 필름을 넣고 찍은 필름 결과물이랑은 또 느낌과 깊이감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거는 아마 디지털 이미지의 컬러 그레이딩이라든지 톤 등등의 이 프리셋을 통해 나온 조정된 결과물과 정말 그 화학 처리가 된 필름에 빛을 순간적으로 딱 쏴서 잔상을 입히는 사진을 얻는 그 과정이 달라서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결과물에 있어서도 디지털 장비로 필름의 느낌은 흉내낼 수 있지만 진짜 필름 사진은 분명히 뭔가 다르다. 이런 점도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 매력 포인트는 지금은 좀 사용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특별해진 이 필름 사진의 모든 스텝을 밟아감으로써 내가 받을 수 있는 경험에 대한 부분인데, 다른 것보다도요, 저는 최근 필름 사진을 다시 그리고 좀 제대로 시작하면서 사진의 의미와 재미요, 정말 온전히 좀 다시 새기는 그런 귀중한 경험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요즘 AI 합성 사진, 영상, 어그로성 사진 등등 굉장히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그런 세상이지만, 사진이라는 게 본래는 추억을 기록하는 어떤 한순간을 기록함으로써 더 내가 생생하게 기억할 수 있고 다시 보고 그 순간을 떠올리고 추억에 잠기고 뭐 그런 기능인 거잖아요. 근데 요즘은 솔직히 우리가 살면서 이런 것들을 그냥 다 잊고 살게 마련인데, 필름은 이런 사진의 순기능을 강제로 경험하게 하는, 억지로 떠먹여주는 부분이 분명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몇 주 전에도 제가 일본에서 1박 2일 동안요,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 필름 한 롤 36장을 찍어왔는데, 귀국해서 살짝 뭐 밀린 일들 처리하고 필름 뽑아서 현상소에 현상 맡기고 다시 받아가지고 막 스캔까지 하고 보니까 돌아온 지 한 2주 만에 사진을 확인하게 되었거든요. 그냥 이겁니다. 이런 제약에서 오는 경험이 바로바로 확인하고 뭐 괜찮은 사진 인스타에 한 장 올리고 끝나는 그런 디지털 사진 경험이랑은 그냥 완전히 달라요. 어떤 사진을 어디서 어떻게 찍었는지도 살짝 가물가물해질 때쯤에 현상이 끝나고 사진을 받아서 처음 그 결과물을 확인하는데 바로 다시 그 순간 한 2주 전으로 그냥 돌아갑니다. 호들갑이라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부터도 에이 뭐 2025년에 뭔 필름 카메라야 막 이렇게 하다가 최근에는 필름 카메라를 써보지 않았으면 사진 취미의 매력을 절반도 모르는 거다 라는 생각이 최근에 더더 확고해졌기 때문에 기회가 되신다면 꼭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선택한 모델 이야기도 좀 드리자면, 저는 현재 라이카에서 중고가 아닌 새 제품으로 구매할 수 있는 필름 카메라인 M6, MP, M-A 모델 중에서 M-A 모델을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234만 원 정도 하고요. 세 모델 다 저마다의 특징이 있지만 M-A 모델만이 가진 유별난 점은 유일하게요, all 기계식, 그 어떤 전자계통의 장비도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MP나 M6 모델은 이쪽에 배터리가 들어가고 노출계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전면부에 배터리를 넣어야 되고, 그래서 아날로그 필름 카메라이지만 소소한 어떤 전자장비가 있는 그런 모델인데 반해 이 MA는 노출계조차도 없는, 찍은 사진을 확인할 수 없는 건 뭐 당연한데 찍으면서 지금 노출이 맞는지 안 맞는지도 정확히 알 수 없는 그런 아주 불친절한 모델이지만 저는 이 모델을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필름 카메라는 첫 번째로 몇십 년을 쓰는 유저분들도 상당히 많은 만큼 수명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이미 오래 사용한 중고 제품을 구매하기보다 구매해서 오래도록 쓰면서 서비스도 곧잘 받을 수 있는 그런 모델을 찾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라이카를 또 선택을 하게 되었고, 노출계는 뭐 역시 없으면 불편하긴 할 테지만, 그리고 실제로 조금 불편해요 솔직히. 근데 정말 이번에는 오토매틱 시계를 구매하는 느낌처럼 그 어떤 전자계통에도 의존하지 않는, 오로지 이 안에 부품들의 상호작용으로만 작동하는 카메라를 구매함으로써 배터리라든지 충전, 고장 등등으로부터 좀 더 자유로운 그런 카메라를 구매하고 싶었습니다. 노출계 없이 사진을 찍는 게 가능할까 싶었지만 써니 16 규칙이라든지 휴대폰 어플도 요즘 너무 잘 나오고요. 아무튼 익숙해지니까 오히려 자유로운 것들이 많아서 이와 관련된 팁 같은 것들은 나중에 따로 소개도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모델을 선택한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디자인입니다. 뭐 굉장히 단순한 이유긴 한데 MA만 유일하게 이 뒤에 필름백 이 부분에 ISO 다이얼이요, 플라스틱이 아닌 카메라 상판과 동일한 황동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제 넘버원 이유였어요. 그리고 노출계가 없기 때문에 전면부도 필름 롤백하는 이 레버와 탈착을 위한 버튼, 그리고 range finder와 range finder 상의 화각을 표시하기 위한 이런 레버들, 이런 것 외에 불필요한 그 어떤 것도 있지가 않고요. 상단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셔터 있고요, 와인더 있고요, 셔터 스피드 다이얼, 필름 롤백을 위한 이런 레버 있고, 그리고 필름 카운터, 딱 이 정도예요. 끝이에요. 백판은 그냥 뷰파인더와 ISO 다이얼 끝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저는 이 미니멀함 때문에 적어도 라이카 필름 body들 중에서는 이 MA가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실버 모델은 당연히 이렇게 투톤의 그런 body이지만 블랙 버전은 all black body에 후면 다이얼만 딱 실버거든요. 이거 심지어 앞에 실버 렌즈 끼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라이카 블랙 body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디자인적으로 이 MA는 더 더 매력적으로 느끼실 것 같기도 하고요. 모든 라이카가 그렇듯이 이렇게 하판을 분리해서 아래쪽부터 끼워 넣는 그런 방식이고요. 오른쪽 이 와인더에 연결되어 있는 이빨에 필름을 잘 걸고 필름이 감기는 것을 확인하고 닫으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필름이 한 장 한 장 감기고 셔터를 누르면 들어온 빛이 뒤에 이 백판에 반사가 되면서 사진이 찍히게 되고요. 종종 하는 실수인데 필름이 감겼는지 안 감겼는지 이걸 닫고 나서 확인하는 간단한 팁은 winding을 할 때 이 빨간 부분이 같이 감기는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같이 감기면 필름이 잘 감긴 거예요. 이 특정 모델에 대한 리뷰는 다음에 풀 영상으로도 한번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또 제 취미를 하나 공유해 봤는데 총평을 드려보자면, 미술사도 보면 카메라라는 것이 개발되기 전까지는 얼마나 그 장면과 똑같이 그림을 그려내느냐, 이게 가장 주된 관심사였다가 장면 재현의 측면에서는 그림이 절대 따라갈 수 없는 카메라라는 것이 발명되고 보급되기 시작하면서부터 다시 어떤 좀 추상미술 쪽으로 흐름이 갔던 그런 역사가 있는데, 저는 지금 사진 쪽에서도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불어오고 있는 뭐 필름 카메라 품귀 현상, 중고 가격 인플레이션, 레트로 열풍 등등이 이것과 유사하다고 보는 건데, 불과 한 20년 전까지만 해도요, 사진이 안 찍히는 휴대폰도 많았잖아요. 그리고 뭐 사진은커녕 휴대폰 보급률도 지금과 같지 않았고, 그리고 심지어 10년 전의 휴대폰도 사진에 있어서는 지금과는 그냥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소위 후진 그런 성능이었는데, 지금은 뭐 모든 사람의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 정말 놀라울 정도 퀄리티의 사진을 찍어주다 보니까 최대한 실사처럼 똑같이 그려진 그림이 좋은 그림이던 시절에서 나만의 느낌, 분위기, 컬러를 자유롭게 담은 그림이 주목을 받았던 것처럼 큰 카메라로 좋은 퀄리티의 사진을 찍는 것에서 다 똑같은 휴대폰 사진과는 뭔가 좀 다른, 휴대폰으로 낼 수 없는 분위기, 매력 있고 특색 있는 사진을 찍는 것으로 취미로서의 사진 역시 조금씩 변모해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필름 시장이 거의 죽었다고 해도 무방하기 때문에 솔직히 필름 취미를 하면서요, 필요 이상의 불편을 겪는 경우들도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단순 어떤 유행에 지나지 않고 하나의 흐름으로서 많은 분들이 필름이라는 취미에 또 유입된다면 제가 좋아하는 사진 취미에서도 아날로그 필름이라는 아주 재밌는 옵션이 다시금 제대로 부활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가져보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